여러분, 엔비디아 올랐다고요? 축배 들기 전에 이 세 가지부터 보셔야 합니다. 수익은 시장이 줘도 지키는 건 내 몫입니다. 첫째, 환율입니다. 달러로 본전이어도 원화로는 이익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국세청은 달러가 아니라 원화 기준 손익으로 계산합니다. 그래서 체감은 본전인데 세금이 나오는 일이 생깁니다. 둘째, 은퇴자 저승사자 건강보험료입니다. 해외 주식 매매 차익보다 진짜 조심할 건 배당 이자 같은 금융소득인데요. 특히 연간 금융소득이 커지면 건보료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부부증여입니다. 배우자는 10년 합산 6억까지 공제가 되지만 요즘은 증여 후 1년 안에 팔면 절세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세금 아끼려다 1년 들고 가는 리스크도 같이 봐야 합니다. 피땀 흘려 번 노후자금 세금 때문에 다 잃으시겠습니까? 국세청도 알려주지 않는 월가 교수의 절세 비법, 지금 바로 아래 제목 클릭하시면 본 영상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